나와. 나온다. 입김 나오기 시작해. 오케이, 오케이. 너무 고의적하지 마, 고의적하지 마. 고의적하지 말라고. 됐어, 됐어. 나온다고. 백미러를 보이겠는데?
형님 RPM 500으로 떨어졌어요.
500으로 떨어졌다고? 500으로 떨어졌다. 야, 이거 누가 믿냐?
방금 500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네.
다시 올랐지?
네.
700?
700.
그러니까 한 800 중에 다 보통 제가 800인데 한 700이라고 봐야지, 이거.
근데 이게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찍겠다.
좀 지나면, 예, 적응한
이제 적응을 한다고. 금방 했을까. 평균 연비 얼마 나왔어요, 차? 혹시?
7.7.
7.7. 이야기 해주라고요. 예, 정보를.
네, 여기 찍혀 있으니까.
7.7.
여기 찍혀 있어요.
시키나?
네, 여기 찍혀 있어요.
7.7.
네.
예, 운행을 해봐야 할 거라고, 이제. 예, 조심해 가시라고, 아우님. 예. 조심해 가요. 예.